LG전자 싸이킹 POWER 터보 싸이클론 진공청소기는 강력한 흡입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사이클론 시스템이 공기와 먼지를 효과적으로 분리해 청소의 효율성을 극대화하며 헤파 필터가 미세먼지까지 잡아주어 공기질 개선에도 기여합니다.
Artlist dot i o.
조작이 간편하고 본체가 가벼워 이동이 용이하며 삼백육십 도 회전 바퀴로 소파 다리 사이도 쉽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먼지통 용량이 넉넉해 실용적이며 세척이 가능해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구매자들은 흡입력이 강력하고 디자인이 세련되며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제품으로 집안 청소의 새로운 경험을 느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